우리 옆에 있는 지체와 같이 인사하십시다. 두 번 인사합시다. 두 번. 한 번은 우리 찬양대 오늘 찬양 참 잘해주셨어요. 이렇게 인사합시다. 주님이 당신을 제일 사랑하십니다. 예. 한 번은 우리 설교 제목으로 인사합시다. 옆 사람과 같이 인사합니다. 지체를 도웁시다. 여러분, 슈바이처 박사 아시잖아요. 아프리카에서 일생을 봉사하면서 그 아프리카에 참 소외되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섬겨줬던 그 신앙의 사람, 또 어 아주 그 세계에서, 세상에서 굉장히 존경을 받는 그런 슈바이처 박사를 아실 겁니다. 이 슈바이처 박사가 노벨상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노벨상을 받기 위해서 기차를 타고 돌아오는데 이 위대한 성자를 보기 위해서 기자들이 기차역으로 다 몰려갔어요. 너무 유명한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제 기다려봅니다. 기차가 막 멈췄어요. 기자들이 특실칸으로 달려갔습니다. 아마 여기에 타고 있겠지. 그런데 슈바이처 박사는 어, 특실칸에서 내리지 않았습니다. 거기 없었어요. 일 등 칸에 있나? 일 등 칸으로 가봅시다. 그래서 일 등 칸으로 가봤는데도 슈바이처 박사는 없었습니다. 그러자 누구 하나가 그럼 이 등 칸에 타셨나? 거기로 가봅시다. 그래서 이 등 칸 앞에 서서 기다리는데 거기도 없어요. 이제 짜증이 나죠. 기다리다 기다리다. 그래서 하다 못해 그러면 삼 등 칸이라도 가보자 해서 가봤습니다. 거기에서 슈바이처 박사가 딱 내리는 거예요. 그 삼 등 칸에서. 그러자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아니 왜 당신같이 참 명성이 있고 어, 능력도 인정받고 아니 노벨, 오늘 노벨상까지 타는 사람인데 왜 삼 등 칸에서 내립니까? 그랬더니 슈바이처 박사가 간단하게 대답합니다. 아, 이 기차에는 사 등 칸이 없거든요. 사 등 칸이 없어서 삼 등 칸에 탔습니다. 참 훌륭하신 분이죠. 정말 겸손하게 사셨던 분. 그런데 이 슈바이처 박사가 후세에 기억될 만한 말을 남겼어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여러분의 운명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나는 그걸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여러분 중 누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는 내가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다. 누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오직 봉사하는 사람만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다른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주기 위해서 자기의 인생을 사용하는 사람만 행복할 수 있다.
우리 안에 깊게 생각해 볼 말이에요. 우리는 쉽게 생각하기를 내가 받으면 더 행복하고 내가 누리면 행복할 것 같은데, 성경은 또 역사는 여러분 오히려 주고 섬겨주고 내가 봉사해 줄 때 행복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인간을 봉사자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먼저 만드신 다음에 아, 아담이 혼자 지내는 것이 조금 별로 보기 좋지 않다. 그래서 이제 아담의 짝꿍 하와를 만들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담 혼자 있는 것을 돕는, 돕기 위해서, 돕는 사람으로서 내가 하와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하와만 돕고 아담은 안 돕는다 이런 말이 아니라, 여러분 하와, 아담 그들이 지어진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신앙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기 위해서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서로를 섬기기 위해서, 서로에게 봉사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대로라면은 서로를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인간이 다른 사람을 도울 때 기쁜 이유가 뭐냐면 창조의 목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만드신 그 창조의 목적이 돕는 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도울 때 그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내 마음에 기쁜 거예요. 기쁜 거예요. 여러분 만들어진 것은 그 만들어진 목적을 다할 때 보기에도 좋고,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 제대로 된 그런 역할을 한 거 아닙니까? 기능을 한 거 아닙니까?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목적 중에 하나가 뭐 하기 위해서? 봉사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여러분 결혼 생활을 지금 하시는 분도 있고 지금 결혼을 원하시는 분도 있을 줄 압니다. 자, 이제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 결혼을 왜 하셨어요? 또 미혼자들 같으면 결혼을 왜 하려고 합니까? 저 사람 만나면 내가 편해질 것 같아요? 저 사람 만나서 저 사람 만나서 살면은 내 인생에 뭔가 모자라고 결핍되는 부분 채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나만 누리기 위해서 결혼합니까? 그는 뭔가 잘못된 거죠. 내가 누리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도울 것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나게 하실 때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였냐면 서로가 서로를 따라합시다. 돕는 것, 돕는 사람으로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결혼생활, 가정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군림하는 사람들이 많은, 많은 가정, 그저 대접받고 그저 군림하고 그저 위에 서서 이렇게 떠받들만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많은 가정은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늘 싸울 수밖에 없어요. 늘 갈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돕는 사람이 많은 가정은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돕는 사람이 많은 가정은 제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 가정이 어디에 속했나? 아니, 내가 결혼 생활, 내가 부부 생활을 바라보는 그 관점이 어디에 있나를 생각해봐요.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에게 이 사람 만나게 하신 거, 이 사람 도우라고 하신 거예요. 이 사람과 함께 가정을 차리게 된 거, 돕는 사람으로 살라고 만나게 하신 거예요. 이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럴 때 행복이 있어요. 그럴 때 뭔가 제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제 하늘나라 가게 되면, 승천하게 되면 내가 너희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겠다. 그게 나중에 보니까 성령이죠. 내가 너희에게 또 다른 보혜사. 그때 보혜사라는 말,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그 말이 뭐냐? 돕는 분이라는 말이에요. 돕는 자, 돕는 분, 뭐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 내가 성령을 너희에게 보낼 텐데 그 주요 목적이 뭐냐면은 주의, 주님을 영접한 주님의 백성을 뭐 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님 자신도 성도들을 홀로 두지 않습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겠다. 이 험한 세상 속에 내가 너희를 아무 보호자도 없는 고아처럼 그냥 내가 내동댕이 쳐놓지 않겠다. 반드시 내가 너희에게 돕는 자를 보낼 것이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힘만으로 가능하지가 않은 겁니다. 반드시 우리에게는 돕는 분이 있어야 돼요. 어, 목사님, 저 제 힘으로 제 인생 잘 살고 있는데요? 그럴까요? 그러면 왜 밤마다 방황을 해요? 왜 여러분 마음이 공허해요? 왜 여러분 마음이 외로워요? 인생 실컷 살고 난 다음에 왜 헛되게 살았다? 이 마음에 후회가 막심해요. 여러분, 후회가 막심하다고 하는 소리는 뭐냐면 내가 뭔가 지금 잘못 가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내 힘만으로 살아갈 때 인생에 그저 바로 앞에 것밖에 볼 수 없는 내가 살아가는 그 능력, 그 살아가는 안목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앞에 것밖에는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요, 영원하시다고 말하잖아요. 영원하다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은 과거, 현재, 미래가 그저 하나로 보인다는 소리예요.
인간에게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순서가 있어요. 과거, 현재, 미래. 그게 우리의 유한성이에요. 우리는 그렇게밖에 시간을 이해 못해요. 과거, 현재, 미래를, 이 시제를 통해서만 우리는 시간의 흐름을, 시간이라고 하는 것, 인생을 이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영원하신 분에게는 과거도 없고 현재도 없고 미래도 없는 거예요. 모든 게 한눈에 다 보이는 거예요. 주님은, 주님에게는 우리의 인생이 한눈에 보이는 겁니다. 주님에게는 나라고 하는 존재가 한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분은 나의 과거도 아실 뿐만 아니라 나의 현재를 보실 뿐만 아니라 나의 미래까지도 주님은 다 아세요. 그분이 나를 인도하실 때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살게 하시려고 성령을 보내서 나를 돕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모르는 길을 갈 때 우리가 자동차에서 내비게이션을 의지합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나는 그 앞을 볼 수 없어요. 그 앞에 뭐가 있는지, 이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야 될지 오른쪽으로 가야 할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때 내비게이션에서 좌측으로 가십시오 알려줄 때 우리는 안심하고 갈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내비게이션 안에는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까지 그 길이 다 프로그래밍 돼 있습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길을 잘못 들었어도 자, 우측으로 도신 다음에 다시 어쩌고 저쩌고 하면 다시 탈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저 그 참 짤막한 지혜 가지고 그렇게 인생에 대해서 벌벌 바들바들 떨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자, 어쨌든 예수님도 우리에게 돕는 분을 보내주셨어요. 그게 성령님이에요. 자, 여러분 옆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어, 눈에 안 보이는데 당연히, 당연하죠. 그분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 육신의 눈이 지금의 이 공기를 볼 수 있습니까? 이 안에 지금 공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숨을 쉽니다. 그러나 그 공기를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확인합니까? 내가 호흡을 할 수 있다는 것으로 이 안에 공기가 충분히 있다고 확인합니다. 어떻게 영을, 공기도 못 보는 내 육신의 눈 가지고 영을 어떻게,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어떻게 확인하려고 듭니까? 그건 어리석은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걸 우리가 압니까? 여러분, 내가 인생을 힘있게 살아가고 내가 인생을 감당하면서 살아가고 내 안에서 정말 인생에 서글픈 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살려고 하는 그 에너지가 넘칠 때 성령이 나를 돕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간 노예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켰습니다. 홍해를 갈라서 출애굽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이집트에서 탈출을 시킨 것은 단순히 탈출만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더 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기 위해서 이집트에서 탈출을 시킨 것, 이집트에서 구원을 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역할이 바뀌어요. 탈출까지는 모세가 감당했어요. 가나안에 데리고 들어가는 건 여호수아가 감당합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이제 바로 그 직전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직전, 요단강을 건너기 바로 직전에 있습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지시를 듣습니다. 이제 삼 일 후에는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러니 백성들을 쭉 둘러보면서 이제 지침을 하달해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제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서 루벤 지파, 갓 지파, 그 다음에 므낫세 반쪽 지파. 여러분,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인데 이 두 개 반, 반쪽 지파에다가 새로운, 어, 또 다른 명령을 내립니다. 그것은 뭐냐면, 자, 원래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가나안에 들어가서 땅을 얻어야 되는데 이 루벤, 그 다음에 므낫세 반쪽 갓 지파는 동쪽 지향에서, 동쪽 지역에서 이미 땅을 모세로부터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미 땅을 분배 받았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땅을 이미 분배 받았지만 너희 형제들이 아직 땅을 얻질 못했으니 너희, 너희 받았다고 해서 눌러앉지 말고 너희 형제들과 같이, 아니 너희 형제들보다 먼저 요단강을 건너서 너희 형제들이 가나안 땅을 다 얻을 때까지 너희는 그들을 도우라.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자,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다 같이, 바로 방금 내, 내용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당신들의 아내들과 어린아이들과 집 짐승들은 모세가 당신들에게 준 요단강 동쪽 땅에 머물게 하십시오. 그러나 당신들의 모든 용사들은 무장을 하고 당신들의 동족들보다 앞서 건너와서 그들을 도와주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과 마찬가지로 당신들 동기들에게도 편히 쉴 곳을 주실 때까지, 그리고 그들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땅을 차지할 때까지 그들을 도우십시오. 그런 다음에 당신들은 당신들의 소유지 곧 주님의 종 모세가 당신들에게 준 요단강 동쪽 해돋는 땅으로 돌아가서 그것을 차지하도록 하십시오. 너희들은 동쪽 땅을 이미 얻었다. 그러나 너희 형제들은 아직 서쪽 땅을 얻지 못했다. 그러니 너희들은 어떻게 하라? 너희 가족들, 연약한 가족들은 동쪽 땅, 너희가 얻은 땅에 머물게 하고, 너희들은 무장을 한 다음에 너희 형제들보다 먼저 요단강을 건너서 너희 형제들이 그 땅을 얻을 때까지 도와주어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먼저 알고 예수님을 먼저 영접하고 은혜를 먼저 체험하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백성이 먼저 되었다고 할 때 그것으로서 끝난 게 아니에요. 그 후에 남은 삶이 있어요. 그 남은 삶은 무엇으로 채워가야 될까요? 아, 나 이제 예수 믿어 천국 가게 됐으니까, 예수 믿어도 좌, 죄는 다 용서받게 됐으니까, 그거로 끝난 게 아니에요. 남은 삶에 채워야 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살아야 돼요.
도와주십시오. 너희 형제들을 도와주어라. 너희 형제들이 그 땅을 차지할 때까지 도와주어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돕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도와주는 삶이에요. 그것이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돕는 일이 될 수도 있고, 내가 교회의 지체들을 돕는 일이 될 수도 있고, 내가 교회 밖에 직장에서 나의 동료들을 돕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 무엇이든지 좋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돕는 삶으로서 남을 삶을 채워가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길이에요. 오늘 특별히 권사 취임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권사 취임한다. 내가 권사의 임직을 받는다. 그거 왜 받습니까? 내가 권사가 돼서 뭐 하려고요? 권사님, 이 소리 듣고 싶어서요? 아닐 겁니다. 우리가 어, 우리의 그 세 분의 권사님이 권, 권사가 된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다른 지체들을 돕는 삶을 살아야 돼요. 아직 은혜에 이르지 못한 사람을 돕는 삶을 살아야 돼요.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을 돕는 삶을 살아야 돼요. 아직 신앙생활이 연약한 자를 돕는 삶을 살아야 돼요. 언제까지? 그들이 믿음에 온전히 설 때까지 도와줘야 돼요. 너희는 동쪽 땅을 얻었지만 너희 형제들이 아직 서쪽 땅을 얻지 못했다. 너희 형제들이 서쪽 땅을 얻을 때까지, 언제까지? 서쪽 땅을 얻을 때까지, 그들도 너희처럼 안식을 얻을 때까지 우리 지체들이 연약함에서 강하게 세워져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을 때까지, 내지는 환난을 당하는 지체들, 어려움을 당하는 지체들이라면 그 환난이 해결되고 그 고난이 해결되어서 그 삶이 평화로워질 때까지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돕는 삶입니다. 이걸 잊으면 안 돼요. 받으려고 드는 건 아니에요. 세상은 받는 자를 높이 봅니다. 권력이 있어서 받는 자, 이 자리를 세상은 부러워합니다. 그래서 자식들에게 너 공부 열심히 해. 너 높은 사람 돼가지고 네, 너 앞에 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너 앞에 와서 그냥 너의 그 권력 앞에 머리를 조아리면서 너한테 바칠 수 있도록 너 공부 열심히 해. 그러나 여러분, 믿는 자의 믿는 부모는 벌써 그것부터 자녀 교육부터 틀립니다. 너 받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뭐 하기 위해서? 주기 위해서 공부해. 네가 많이 알고 네가 많이 어? 공부해서 네가 많이 알고 네가 잘 됐을 때 너는 더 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 있어. 이게 달라야 되는 거예요. 오늘 권사 취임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에덴교회 교우들 여러분, 여러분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꾸 받기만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받기만을 원하는 사람은요, 아무리 아무리 받고 받고 받아도 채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계속 불만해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왜요? 뭐 때문에요? 비교의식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여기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걸 누린다 하더라도 나 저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못 먹어. 저 선악과는 하나님만이 마음대로 하실 수 있어 하면서 하나님하고 자기를 비교합니다. 여러분, 받기만을 원하는 사람은요, 채워지지가 않고요, 비교의식 속에 사는 사람은 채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나 도우려고 하는 사람, 봉사하려고 하는 사람, 내 것을 나눠주려고 하는 사람은요, 이 마음이 늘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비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개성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개성을 가지고 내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없는 것 자꾸 찾아내면 내 마음에 불행감만 생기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있는 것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기려고 하고 내가 있는 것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도우려고 할 때 여러분, 거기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쁨이 있어요. 오늘 권사 취임을 하고 또 이 취임식에 같이 축복해 주시는 여러분 모두가 이것만 잊지 맙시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돕는 삶이다. 돕는 삶을 살 때 내가 행복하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가 동쪽 지파의 형제들에게 아직 땅을 얻지 못한 서쪽 지파의 형제들을 도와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니, 명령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서로 돕고 돕는 가운데 가나안 땅, 그 어려운 난공불락의 땅을 이스라엘의 땅으로 얻을 수가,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에덴교회 교우들 교회 안에서 돕는, 지체를 돕는 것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가정에서 배우자 간에, 부모와 형제 간에 서로 돕는 삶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항상 그들의 마음은 기쁘고 그들의 삶에는 성취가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권사 취임을 하는 세 분에게 정말 이후의 삶을 더욱더 돕는 자로 살겠다 마음에 결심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